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시고 예배를 드릴 때에 위로부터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주 하는 설교가 아니기 때문에 긴장은 가지만은 편안한 마음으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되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 마음을 품으라. 사람에게는 누구나 정체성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하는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는 지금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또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사는가? 교회에서 여러분들은 다 직분이 있고 또 성도로서 집사님도 사실은 성직이에요. 세상이 주는 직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목회자만 성직이 아니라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다 이게 성직입니다. 그 직분을 가졌다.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느냐? 어떤 마음을 품고 우리가 살아가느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 이것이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그런 물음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목은 이미 결론과 답은 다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본문에서. 그런데 이 말씀은 누가 전한 말씀인가요? 사도 바울이 전했죠. 어디서 전했습니까?
옥중서신이지 않습니까? 옥중서신, 빌립보서 옥중에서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친필로 기록한 말씀이에요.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바로 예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이 마음을 기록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는 그냥 자기의 생각으로 전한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인간의 생각, 자기의 생각이 들어간 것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와 예수의 마음을 품고 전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 누구에게 전했습니까? 누구에게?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립보 교인들이죠. 빌립보 교인들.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한 말씀이에요. 또 누구에게 전했습니까? 우리에게 맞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 시간 전하고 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어요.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어떤 마음이냐? 여기 이미 답은 다 나와 있는 말씀인데 이 마음을 품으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이 말씀을 전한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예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예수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네, 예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랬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천차만별이라는 말이 있어요. 천차만별이다. 천차만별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 사람의 마음이 똑같을 수가 없고 다 천차만별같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다르다. 사람의 마음은 다르다. 그만큼 사람의 마음은 각각 다르다. 마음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각각 모든 것이 다릅니다. 선한 마음이 있고 악한 마음도 있습니다. 근심하는 마음, 상한 마음, 슬픈 마음, 통회하는 마음, 또 지혜로운 마음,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 행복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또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다 열거할 수 없지만은 그 마음들이 각각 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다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다 사람마다 각기 다르다. 이렇게 각각 다른데 어떻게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가?
본문 앞절에 2절에서 4절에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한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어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어떻게 한다고요? 낮게 여기라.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 앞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느냐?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몇 개죠? <laughs> 본래는 한 마음을 주셨는데 아담과 하와로부터 죄를 져서 마음이 갈라지기 시작하고 쪼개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마음이 한 마음이 안 된 거죠. 우리는 크게 나눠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하면서 실감을 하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탄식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일찍이 두 마음의 싸움을 체험을 했습니다. 자기 속에 있는 한 마음이 계속 자기를 요동치게 만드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한 마음은 또 다른 길로 자꾸 삐뚤어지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한 마음은 그렇지 않다 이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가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인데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가 작가가 돼서 그의 저서에 보면은 작가가 돼서 책을 썼는데 그의 저서에 보면은 그 말 한마디가 유명한 말이 됐어요. 작가는 말 한마디 잘 하면은 그게 굉장히 유명해집니다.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건 별거 아닌데 이 작가들이 하는 말은 한마디만 잘 이렇게 해도 그게 별거 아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명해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언제나 나였다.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생각 아닙니까? 생각이죠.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말이에요. 나를 힘들게 한다. 그건 언제나 누구냐? 다른 타인이 아니고, 다른 무엇 무엇 때문이가 아니고, 누구누구 때문에 아니고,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내 자식 때문에 아니, 바로 나 때문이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누구냐? 내 자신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그 철학자나 아니면은 그 작가들이 그런 말 표현 하나 딱 써놓으면은 기록해 놓으면 굉장히 유명해지는 것 같아요. 유명한 말이 됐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또 힘들 때, 누구누구 때문에 나 힘들어. 또 무엇 무엇 때문에 나 힘들어 죽겠어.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아, 저 사람 때문에, 아, 힘들어. 이럴 때가 많이 있죠, 쉽게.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 내면 속에 다 들어가 보면은 그거는 바로 나 때문에 힘든 것이다. 네, 나 때문에 힘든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비우지 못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비운다. 이 비워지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어떤 그릇에 항아리를 비울 적에 그걸 싹 비워버리면은 100% 다 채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비우지 못하면은, 비워지지 않으면은 그 비워진 만큼 50% 비웠으면 50%밖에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나 100%를 다 싹 비우면은 100%를 다 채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비워질 때에 가득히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싹 비워질 때 성령으로 가득히 채워주신다. 예. 예수님의 마음 세 가지 우리를 여기 본문에서 나오는데 어떤 마음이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느냐?
그 밑에 바로 그냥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그 본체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아담 하와는요, 그 에덴 동산에서 유혹받을 때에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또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도 아신다. 그럴 때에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받아들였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였다고 하는 것은 자신도 하나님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 의도가 있었다, 마음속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유혹이 오면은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쫓아내야 되는데 마음속에서 뭐야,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뭡니까? 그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고 하는 것은 비교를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 동격 위치에 올라서려고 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담 하와하고는 완전히 딴판이죠. 그 아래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그랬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자기를 비운다. 첫 번째가 예수님의 세 가지 중에서, 세 가지 마음 중에서 첫 번째가 자기를 비운다. 자기를 비우는, 어디서 어디까지 비웠느냐? 예수님께서 어느 정도까지 비우셨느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내 아버지여, 이 잔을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죽으시지 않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러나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게 100% 비우신 거예요. 자신의 뜻은 조금도 일말의 티끌만큼도 들어가지 않은 100% 자신을 비우는 이 기도, 승리의 기도가 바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비우셨다. 온전히 비우셨습니다. 네. 100%를 다 비워줘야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것처럼. 첫 번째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우시는 마음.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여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셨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겸손이에요, 겸손. 자기를 낮추셨다. 가장 높은 지위에서 가장 낮은 위치까지, 가장 낮은 위치까지 그 모든 치욕과 수치와 수모를 당하시기까지 낮추신 겁니다. 얼마나 우리는 낮출 수가 있느냐? 나를 겸손해, 내가 겸손하다. 겉으로만 겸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모본을 보이신 겸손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셨습니다. 모든 수모를 당하시기까지 낮아지셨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예수님의 세 가지 마음에서 보면은 이 본문에 나온 말씀이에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세 번째가. 예수님께서는 어디까지 복종하셨느냐? 당신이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셨다. 마치 이삭이 제물로 드려질 때처럼 털 깎인 어린 양이 제물로 드려지는 것처럼 철저하게 순종하셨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느냐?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네. 우리를 살리시려고 죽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주님은 내게로 와서 내게 배우라고 하셨고, 사도 바울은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만큼 예수의 마음 품성을 가지고 사도 바울도 외쳤던 것입니다. 찬송 한 장 드릴까요? 찬송가 455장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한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 안 보이며 금성 내 귀에 안 되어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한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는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시 주님의 마음 못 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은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모두 이룰. 1절만 다시 한번 1절만. 주님의 마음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는 험악한 세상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며 나도 이루리. 할렐루야. 예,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야만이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가 있고 또 승리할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낮아지신, 비우시고 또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순종하신 예수님, 우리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도 이 마음을 본받아야 하는데, 그렇게 주님을 비우시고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때 그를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9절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의 말씀에서 이 문제와 답이 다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쉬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했다? 지극히 높이셨다. 예. 주님이 그렇게 하셨을 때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으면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높이는 게 아니라. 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실제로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피를 흘려주시고 이렇게 죽으셨을 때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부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부활의 역사로부터 또 성령 부흥운동이 일어나면서 지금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시대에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믿는 시대에서 어떻게 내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어떻게 나의 정체성을 어디다 두고 살아야 되느냐, 나의 믿음의 신앙관을 어떻게 가지고 살았냐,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사는 게 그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 이 시대 살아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예요. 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살아서 믿는 자들 죽지 않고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놀라운 첫째 부활에 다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주보를 보면서 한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주보에 보면은 우리 예성교회는 그랬습니다. 우리 예성교회는 첫 번째 무엇이죠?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요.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요. 따라합니다. 첫 번째, 담고요. 또 예수님과 성령님과 동행하고요. 천성 새 예루살렘 성을 향해 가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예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는 은혜로운 교회, 축복의 통로가 있는 교회, 정말 축복받는 교회, 깊은 산속 옹대산과 같은 그런 교회. 여기 나오시면 다 이렇게 은혜 받고 성령 받고 놀라운 은혜의 체험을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떤 품성으로 살아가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사오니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승리하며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이기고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